네, 그래서 비행을 열심히 하고 싶어 하시는데 여러 가지 바쁘시니까 못 하셨는데 아니요, 그걸 할 건데요.
오, 뭐, 뭐 뽑아야 돼, 내가?
짠 거 같잖아요, 지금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레이킴입니다. 레이킴.
웨이킹 씨요. 저기 여기서 사신 지 오래되신 것 같고요.
이십사 년 됐어요. 근데 워낙 바쁘니까 실제 느끼는 거는 한,
갑자기 만나시기 위해서 토크쇼.
실제 느끼는 거는 한 십 년도 안 된 것 같아요. 금방
연세가 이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으세요. 그렇잖아요.
많죠, 왜? 많이 없는데.
마흔 초반은 아니죠?
마흔둘.
그 마흔 둘이세요.
싱글이에요, 싱글.
근데 왜 날 불렀어요, 여기?
그래서 내년부터는 비행을 같이 하시려고 아까 말씀하셔서 여기도 회비를 더 주셔야 되고요. 제일 처음
나왔다.
누가 안 했어요?
아는 사람 없어요.
했어요?
삼십칠 번, 삼십칠 번.
내가 불러나 봐.
네, 몇 번이에요?
빨리 나오면 안 된다니까.
십구 번인데요. 십구 번을 고르신 분이 없으니까 다음 넘버 다시 넘어갈게요.
오케이.
잘 쓸게요.
제가
이런 젠장. 타미. 내가 이거 미안해.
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. 아까 세스나 비행기
이거 배터리로 할게요. 이거 아시다시피
배터리 사이즈가 뭐야? 사이즈가.
사용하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험한 거고
사이즈, 배터리. 스펙을 불러주세요. 스펙을 불러야지, 스펙을.
쓰리 셀이고요. 십일 점 일 볼트고요.
둘 있어?
Capacity는 이천, 이천사백오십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이거 넣으면은 저희같이 비행 안 하는 사람들은 일 년 내내 충전할 필요가 없는 거죠.
천사백오십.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.
이거,
천사백오십.
이거 시가 가격은 제가 알기로 가격 아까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? 시가 삼 불이에요. 타미가 세 개 십 불 주고 산 건데 이거 이렇게 또 내놓으셨네요.
감사합니다.
요거 처음에 먼저 들어갈게요. 경매를 맡아주실 분은 작년에도 작년에도 경매 수고하셨던 영섭 씨가 자녀, 자녀, 자녀도 그렇지.
난 이거 찍어줘.
박수! 네, 시가 삼 불짜리 플라이파워 에온 이온인가? 이온. 자, 일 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불! 일 불 아무도 안 계세요?
아, 일 불도 아무도 없어. 저 이 불이요.
에이. 삼 불 원가 나왔습니다. 삼 불. 삼 불. 삼 불. 아, 참. 사 불. 사 불 없어요. 사 불.
아니 이쪽 테이블은 왜 진짜 필요하신 분들인데 왜 가만히
아니, 사 불.
어, 진짜 사 불.
사 불. 사 불.
이거 아시다시피 진짜 사불 아닌 거 알잖아요.
진짜 딱 세 번 부르면 줘요. 사 불에.
사 불 나왔어?
자, 사 불 한 번. 사 불 두 번. 오 불. 오 불 나왔습니다. 오 불 나왔습니다. 오 불.
야, 이거 오 불에 떨어지면 정말 울어.
너무 올라갔어.
기본으로 사 불짜리 뭐 있어?
아니, 재미로 오, 재미로 일 불부터 시작한 건데 지금.
십오 불이요, 십오 불. 십오 불이요.
십오 불.
아, 너무 올라갔잖아. 아, 누가 죽였어? 십오 불까지 올라가.
야, 십오 불 하나. 십오 불.
십오 불이 많이 싼 거야.
십오 불 둘.
이거 다들 관심 없으세요?
십오 불 둘. 나 십육 불. 나 십육 불.
십육 불.
십육 불 나왔어. 십육 불. 십육 불.
십육 불.
십육 불 두 번.
십칠 불.
십칠 불 나왔어. 나 십팔 불. 십팔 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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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구 불.
아, 안 먹어 그럼. 십구 불. 이십 불. 이십 불 하나, 둘, 또 두 번.
Wait, I want to
이십 불 당첨됐습니다. 이십 불. Cash, cash, cash.
이십 불 캐시.
이십 불 캐시. 책 안 받아 이제.
What is that?
What's that? 벤치.
예, 일명 벤치.
벤치입니다. 벤치.
I'll give you one cent for that.
아, 일 불부터 시작한다. 자, 비록 made in China지만 확실하게 잡아주는 벤치요, 벤치.
사실 따지고 다 이거 다 made in China죠.
꼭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요. 여섯 개 뒤에 한정 세트. 그 다음에 한, 한 서너 번 쓰면 파괴지는 이
같이 해요, 같이.
같이 두 개 같이.
같이.
일 불. 일 불.
아니, 일 불 시작했는데 일 불 해주시면 어떡해요.
그리고 산 사람이 어디야?
아, 예, 예.
일 불 나왔어. 이 불 없어요. 이 불. 이 불.
이거 저기 아시다시피 돈을, 돈을 저희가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.
구십구 센트에 산 거 아니거든요.
저희
오 불.
오 불 나왔어.
모임을 위해서 쓰는 거니까.
오 불 나왔어. 오 불. 자연님 오 불 나왔어요. 오 불. 더 이상 없을 것 같아. 오 불. 두 번, 세 번. 자연님 오 불 당첨. 박수! 둘 다 해야 돼. 이거 십 불인데
여기 서, 서주세요.
바꿔줄게.
네, 계산 나중에, 계산 나중에. 계산 나중에. 그 회계가 다 정리해.
일단 돈 주시고.
아니, 회계가 나중에 알아서 하시면 돼요.
돈을 일단 주고.
하나, 둘, 셋. 아.
박수! 브라이언 여기 박수 한번 보여주세요.
돈 거야지.
둘이 붙었어. 칠 불. 자, 팔 불 한 계세요. 팔 불.
나, 나 십 불.
십 불.
Okay.
어, 이거 사십 불.
And then
이거 그 중국어 그런 싸구려한 게 아니고 이거 name brand 있는 교쇼에서 나온 거예요.
오케이.
그러니까 토이스라스에서 싸게 파는 그런 제품은 아닌 거 아시잖아요.
십이 불. 십이 불 나왔어요. 십이 불.
그런 거 아는 사람이 십이 불 해요? 내가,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배터리만 해도 지금 십이 불이 넘어. 둘이 붙었어.
샤, 넌 돈 없니? 좀 질러봐. You wanna buy this?
I'll do a hundred bucks.
둘! 백 불입니다! 감사합니다. 야, 너무 잘 붙었다. 백 불 나왔습니다, 백 불.
샤, 나와.
참 늠름하구나, 애가. 야, 자, 들어가.
아, 야, 역시 아빠는
야, 잘했어, 잘했어. 자, 들어가. 예, 이런 사고가 터져줘야.
Yeah, I got it.
사고가 터져야.
스티븐 형님이 갖고 오신 충전기인데요.
어우, 새 건데?
네, 지금 이거 여기 위에 이것도 아직 안 주셨고요.
일 불 오십. 일 불 오십 나왔습니다. 자, 이 불 오십 없어요. 이 불 오십. 이 불 오십.
Okay.
이 불 오십.
Oh, I saw a star! I saw a star!
십 불, 십 불, 역시 십 불 나왔습니다. 십 불.
This does say I saw a star. I got a star.
아니, 이거 지금
Okay.
이 안에
Two, three, four.
삼, 이십오 불. 이십오 불.
Stop killing me!
갑자기, 갑자기 올려.
형님 삼십 불. 삼십 불 아쉬워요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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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졌어요?
You up!
이거는 오십 불 지금 대박이야. 오십 불. 진짜. 삼십오 불. 안 계십니까? 이쪽에서는 손 드신 분이 아무도 계세요. 사십, 사십 불! 사십 불 나오셨어요. 쓰는데? 사십 불 나왔습니다. 사십 불 하나. 사십 불 당첨!
Can I try now?
축하드립니다.
You said
하나, 둘, 셋.
no.
오케이.